자, 오늘은 영양찰떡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제 찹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분량의 소금을 넣고 이제 방아 작업을 할 건데요. 방아는 총 2번 내릴 거예요. 찹쌀 같은 경우에는 너무 꽉 조여서 쌀을 너무 곱게 빻게 되면은 잘 안 익어요. 스팀이 잘 안 올라오기 때문에 잘 안 익어요. 그래서 약간 의식적으로 약간 풀어가지고 좀 거칠게 빻을 거예요. 자, 먼저 1차는 9시, 그 다음에 물을 넣은 다음에 잘 섞어서 2차는 12시 조금 안 되게 약간 풀어서 내릴 거거든요. 일단 앞에 있는 핸들을 일단 기준점을 잡아야 되겠죠. 자, 한번 풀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 딱 멈추는 지점이 있어요. 그게 12시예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핸들 위에다가 대고 12시 기준점을 잡으세요. 잡으시고 얘를 이렇게 풀어서 9시에 맞춰놓고 1차 방아를 내릴 거예요. 자, 1차 방아 내려온 쌀가루에다가 물을 넣을 건데요. 물은 한 10% 정도 넣는데 이것도 항상 10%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름철에는 조금 적게 넣고 겨울철 같이 빨리 노화되는 그런 시기에는 조금 더 많이 넣기도 해요. 자, 오늘은 겨울인데 조금 따뜻한 날이니까 오늘은 한 10% 정도? 그래서 쌀가루 지금 1kg 기준이니까 물은 한 100cc 정도 기준해 가지고 넣을게요. 자, 앞에 있는 핸들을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돌리면 12시라고 그랬죠? 12시에 내리게 되면은 쌀가루가 너무 곱게 나와서 스팀이 잘 안 올라와요. 그래서 약간 의식적으로 조금만 풀어주세요. 조금만 풀어주고 2차 방아를 내릴 거예요. 자, 이쪽에 영양찰떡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재료가 준비가 돼 있어요. 먼저 서리태, 울타리콩, 그리고 설탕. 설탕은 쌀가루 대비 한 12% 정도 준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분태호두, 그리고 완두배기. 완두배기는 너무 달기 때문에 그대로 떡에 넣게 되면은 좀 쌀가루가 설익을 수가 있어요. 주변에 있는 쌀가루가 설익기 때문에 물로 잘 씻어가지고 물을 잘 뺀 완두배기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호박꼬지. 호박꼬지는 국산보다 중국산이 품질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중국산 호박꼬지에다가 물을 살짝 버무려 가지고 살짝 불린 상태예요. 그리고 대추가 준비되어 있고요. 씨는 물론 제거해야 되겠죠. 그리고 밤도 이렇게, 밤은 두 가지로 준비했어요. 이쪽에는 다이스로 썰어 놓은 밤하고 그 다음에 얇게 슬라이스 친 밤 두 가지가 준비가 돼 있어요. 둘로 나눠서 이렇게 준비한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시루가 준비가 돼 있는데 시료에 깐 이 망은 살짝 물에 적셔야 돼요. 물에 적셔가지고 깔아주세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설탕을 좀 뿌려주세요. 이 망을 물에 적셨기 때문에 설탕을 뿌렸을 때 설탕이 밑으로 새지 않고 이렇게 잘 붙어 있게 돼요. 설탕을 이렇게 뿌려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떡이 완성되고 뒤집었을 때 잘 분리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분리가 잘 되라고 설탕을 미리 뿌려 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떡 위에 올라가는 갖가지 토핑을 올릴 건데, 먼저 슬라이스 친 밤을 먼저 올려 놓을게요. 밤을 이렇게 얇게 썰어 놓은 이유는 이렇게 넓은 면적으로 썰어 놓게 되면은 밤을 많이 올리지 않아도 굉장히 많이 올린 것 같은 효과를 주겠죠. 이렇게 군데군데 밤을 잘 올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완두레기 적당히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호두, 콩 두 가지를 잘 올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대추가 준비되어 있는데 대추는 지금 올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추를 지금 올려가지고 떡과 함께 찌게 되면은 대추는 나중에 색깔이 시커멓게 변해요. 그래서 지금 올리지 않고 떡이 다 익은 다음에 마지막에 올려서 장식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된 상태에서 쌀가루에 준비된 설탕을 잘 섞어 줄게요. 넣고 잘 섞어 주시고요. 그리고 쌀가루에는 준비되어 있는 여러 가지 토핑들을 내가 넣고 싶은 만큼 섞어 줄 거예요.
자, 떡을 스팀기에 올리기 전에 이 스팀기 안에 들어있는 그 찬물을 먼저 빼내야 되겠죠? 그래야 떡이 젖지 않겠죠? 자, 이제 그 떡 위로 김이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김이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오는 압이 생겼을 때 그때 덮어줘야 돼요. 너무 압이 없을 때 이걸 덮게 되면은 그 면포가 처지겠죠. 처져가지고 떡에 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압이 올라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세요. 기다리시고, 자, 이 정도면 덮어도 돼요. 자, 면포를 물에 적셔가지고 꼭 짜시고요. 위에다 덮어서, 자, 찌는 시간은 지금 이 떡 같은 경우에는 25분 정도만 찌면 되는데 떡의 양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게 시루가 미니 시루이기 때문에 25분을 찌는데 이게 이제 반반짜리 시루에다 찔 경우에는 한 30분 이상 쪄야 될 경우도 있어요. 자, 그래서 찌는 시간은 25분 쪄줄 거예요. 자, 시간이 돼서 떡을 한번 꺼내 볼게요. 자, 떡이 25분 익혔더니 잘 익었어요. 스트레퍼에다가 기름 잘 묻혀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떡판에 뒤집기 전에 떡판에 비닐을 잘 깔아줬어요. 깔아주고 기름을 좀 뿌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스프레이에다가 식용유를 넣어두면 아주 사용하기 편리해요.
자, 이렇게 다 쪄낸 다음에 위에다 대추를 올려서 장식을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잘 덮어놓고, 마르지 않도록 잘 덮어놓고 표면을 잘 눌러놓고 이렇게 해서 차게 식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